당신 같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해요. 새로운 악마들이 성역으로 오는 길을 찾아냈어요. 놈들보다 훨씬 악독한 존재가 나타날 것임을 알리는 전조일까봐 두려워요. 근처에 오래된 묘실까지 놈들을 추적했어요. 제가 길을 안내할게요. 여기, 제가 말한 악마들이 여기! 뭔가 있는지 잘 찾아보세요. 안전하다면 저도 따라갈게요. 이건.
빌어먹을 악마들! 놈들의 추악함이 끝날 일은 없는 건가? 난 빛의 대성당의 기사 제리어스입니다. 보다시피 악마들을 죽이고 있죠. 성역에서 이놈들을 모조리 몰아내는 것이 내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 악마놈들은 뭔가 다릅니다. 새로운 종인데 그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원인을 찾아내서 꼭 해결할 겁니다. 장담하죠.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쪽입니다. 이곳 성스러운 이나리우스의 이름으로 이 흉물은 못 든다.
너희의 새로운 주인을 받아들이라. 뭐지? 어떻게 날 거부한 거냐? 이건 피로군. 네 혈관에 릴리트의 피가 흐르고 있구나. 널 지배할 수 없다면 내 하수인들을 먹이로 넘겨주마.
당신에게 무슨 짓을 한 겁니까? 릴리트의 피가 흐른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드디어 벨리알이 모습을 드러냈군요. 우려했던 대로 악마들이 창궐한 건 거짓의 군주 때문이었어요. 방랑자님, 당신 눈 흥미롭네요. 그건 분명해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닐 거예요. 알려줄 게 더 많아요. 하지만 여기선 안 돼요.
모르는 여자인데 이 여자는 누굽니까? 어떻게 악마에 대해 저렇게 잘하는 거죠?
전 세이에나예요. 저는 역사학자죠. 희귀한 유물과 경전을 수집하고 있어요. 악마들과 그들의 행동을 연구해왔죠. 오랫동안 말이에요.
악마는 연구가 아니라 처치해야 할 대상입니다.
진짜 위험은 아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에서 오죠. 할 말이 많지만 여기선 안 되겠네요. 타르사락의 제 가게로 오세요.
뭘 하는 건지 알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방랑자님, 진심으로 악마들을 처치하고 싶은 거라면 기꺼이 돕겠습니다. 메네스타드에서 날 찾으십시오.